그러므로 말하자면 나는 나의 시대와 같은 시대 사람에게 하직을 고하고 나의 여생을 그 섬에 가둬버림으로써 세상과도 하직을 고하려 했던 것이다. 그것이 내 결심이었고 또 그것에 의해 나의 큰 계획, 내가 하늘이 내려준 조그만 영위를 모두 그때까지 헛되이 바쳐온 그 한가한 생활이란 큰 계획을 마침내 실천하려 하고 있었던 것이다. 이 섬은 이제 내게 있어서 편히 잠들 수 있는 지극히 행복한 나라, 빠삐마니아의 섬이 될 것이다. 그 이상 하는 것은 아무것도 안 하는 거나 다름없다. 내게는 그 이상 운운하는 이것만이 중요하고 그것이 전부였다. 왜냐하면 나는 언제나 수면을 별로 아쉬워하지 않기 때문이다. 나는 한가한 것만으로 충분했다. 나는 잠자는 것보다는 몽상하는 편을 더 좋아한다. 공상적인 계획을 할 시기는 지나갔고 허영심의 환상은 마음을 즐겁게 하기보다는 지치게 만들었으므로 나에게는 최후의 희망으로서 구속받지 않고 영구히 한가하게 살아간다는 희망만이 남아있었다. 그것은 천국에서의 복 있는 자들의 생활이다. 그리고 나는 그 후 그것을 이 세상에서 나의 최고의 행복으로 삼았다. 나에게 많은 모순이 있다고 나를 책망하는 사람들은 여기서 또 하나의 모순이 있다고 틀림없이 나를 나무랄 것이다. 회합에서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있는 무료함이 나로 하여금 그 회합을 견딜 수 없는 것으로 만들었다고 나는 말한 적이 있다. 그리고 나는 지금 오로지 무위를 즐기기 위해 고독을 찾고 있다. 그러나 그것은 있는 그대로다. 만일 거기에 모순이 있다고 하면 그것은 자연의 소위이며 나의 소행이 아니다. 그래서 그런 것으로 말미암아 나는 언제나 내 자신일 수가 있다.
회합에서의 무료한 무위란 싫증이 난다. 왜냐하면 그것은 강제적인 것이기 때문이다. 고독한 무위는 즐겁다. 왜냐하면 그것은 자유로우며 자발적인 것이므로 많은 사람 속에서의 무위란 괴로운 것이다. 그것은 내가 거기에 강요를 당하기 때문이다. 나는 의자에 못을 박은 듯 앉아있거나 또는 말뚝처럼 우뚝 선 채 조금도 발을 놀리지도 못하고 감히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달리지도 뛰지도 노래 부르지도 몸짓을 할 수도 없으며 또 지루한 무위와 함께 견딜 수 없이 고통스런 구속을 참고 있어야만 한다. 그래서 하는 수 없이 지껄이는 모든 어리석은 말과 주고받는 모든 아첨하는 소리들에 주의하지 않으면 안 되며 내 차례가 되면 수수께끼 같은 말이나 거짓말을 하려고 끊임없이 내 두뇌를 지치게 해야 한다. 그런데 여러분은 이것을 무위라고 부르는가? 그것은 수인의 고역이다. 내가 좋아하는 무위란 아무것도 하지 않고 팔짱을 낀 채 움직이지도 않고 생각도 않고 가만히 있는 게으름뱅이의 무위는 아니다. 계속 활동하고 있는 아이들의 무위인 동시에 팔을 쉬고 있으면서도 횡설수설하고 있는 늙은이의 무위이다. 나는 사소한 일을 하기를 좋아한다. 많은 일을 시작해 놓고 무엇 하나 끝내지 못하는데 기분 내키는 대로 왔다 갔다 하며 계속 계획을 바꾸는데 파리의 몸짓을 정신없이 바라보는데 그 밑에 무엇이 있는가 보기 위해 바위돌을 들춰보는데 십 년이나 걸릴 일을 열심히 구상하는데 그리고 십 분 후에 아낌없이 그것을 포기하는데 요컨대 순서도 연속도 없이 결국 하루 종일 헛되이 보내는데 그리고 모든 일에 있어서 순간적인 기분만을 좇는 데 몰두하기를 나는 좋아한다.
내가 늘 생각해왔고 그리고 나의 도락이 되기 시작한 식물학은 바로 하나의 한가한 연구로서 내 한가한 틈을 충분히 채워주고 상상적 망상이나 완전한 무위에서 오는 권태의 여유를 주지 않기 위해서는 정말 적당한 것이었다. 숲속이나 들판을 어슬렁어슬렁 돌아다니며 기계적으로 여기저기서 때로는 꽃 한 송이를, 때로는 작은 나뭇가지 하나를 꺾고 도시락도 거의 아무 때나 먹고 널 잊어버리기 때문에 몇 번이고 수없이 흥미를 가지고 똑같은 것을 관찰하는 것은 잠시도 지루함을 느끼지 않고 영원한 시간을 보내기에 충분한 것이었다. 식물의 구조는 아무리 미묘하고 아무리 멋이 있고 아무리 다양하더라도 무지한 눈을 놀라게 하여 그것에 흥미를 느끼게 하는 것은 아니다. 그것들의 조직을 지배하고 있는 그 변함없는 유사성과 놀랄만한 다양성은 이미 식물 계통에 대해 약간의 지식을 가진 사람들에게만 흥미를 준다. 그렇지 않은 다른 사람들은 그러한 자연의 풍부한 재보를 보고 어리석고 단조로운 놀라움밖에 갖지 않는다. 그들은 무엇을 관찰해야 할지조차 모르기 때문에 세부에 들어가서는 아무것도 보지 못한다. 또 관찰자들은 그 불가사의한 점의 관찰자가 압도되어 버리는 그 관계와 결합과의 연쇄에 대해 아무런 관찰도 갖고 있지 않기 때문에 전체를 보지 못한다. 나는 식물의 모두가 새롭게 보일 만큼 지식이 없으며 또 모든 것에 흥미를 느낄 만큼 지식이 있다는 정도였고 또 나는 기억력이 좋지 못해서 언제나 이 정도에서 멈추고 있지 않으면 안 되었다. 이 섬은 좁기는 하지만 다양한 토질로 구분되어 있었으므로 내 전생애의 연구와 즐거움을 위해 충분히 다양한 식물들을 제공해 주었다. 나는 그곳에서 한 포기의 풀의 경모도 분석 않고 그냥 남겨두고 싶지 않았다.
그리고 나는 이미 진귀한 관찰에 의한 무수한 수집으로 피에르 섬의 식물을 쓰려고 준비하고 있었다. 나는 테레즈에게 책과 일용품을 가져오게 했다. 우리들은 이 섬의 수세관의 집에 숙박료를 내고 들었다. 니도에 사는 수세관의 부인의 자매들이 번갈아 부인을 만나러 왔으므로 테레즈는 그들과 친구가 되었다. 나는 여기서 평온한 생활을 하였다. 이런 즐거운 생활로 나의 여생을 보내고 싶었다. 그러나 내가 여기서 맛본 평온함은 지극히 빨리 바뀌어지게 된 생활의 고달픔을 한층 더 통절히 느끼게 하는 데에 도움이 될 뿐이었다. 나는 언제나 물에 깊은 애착을 가지고 있었다. 물을 바라보는 것은 그리 뚜렷한 대상이 없어도 나를 감미로운 몽상에 잠기게 한다. 날씨가 좋을 때에는 침대에서 일어나면 어뢰 높은 언덕배기로 달려가서 건강에 좋은 신선한 아침 공기를 마시며 그 아름다운 호수의 수평선으로 시선을 돌려 호숫가를 수놓는 연안과 산을 바라보며 황홀한 기분에 잠겼다. 신에 대한 가장 올바른 경의는 신이 만든 것에 대한 관상에 의해 일깨워지는 말없는 찬미, 수다스런 방법으로는 표현할 수 없는 저 조용한 찬미 외에는 있을 수 없다고 나는 생각한다. 벽과 거리와 죄악 밖에는 보지 못하는 이 도시의 주민들이 어째서 신앙을 갖지 않는가를 나는 잘 안다. 그러나 납득이 안 가는 것은 시골 사람들, 특히 고독한 사람들이 어떻게 신앙을 갖지 않고 지낼 수 있는가 하는 점이다. 하루에 백 번도 더 황홀한 감동을 주는 위대한 조물주에 대한 어떻게 그들의 혼은 흥분을 느끼게 되지 않는 것일까? 나 자신을 두고 말한다면 유난히 잠을 못 자 지쳐서 아침에 일어났을 때 오랜 습관은 사색할 것까지도 없이 이 마음의 흥분 상태로 나를 이끌어 주는 것이다. 그러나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내 눈이 마음을 빼앗는 자연의 광경에 감동되는 것을 필요로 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